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충마 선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토요일, 일요일 펼쳐지는 경주에서 충마로 공략할 수 있는 말들을 몇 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마를 공략하면 승부를 가져갈 수 있죠. 승부는 지금부터. 먼저 드래곤 불패가 있죠. 뭐 편성상 일 번 게이트 이점이면 상당히 좋은 조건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오늘도 강한 구보를 타주는데 말 자체도 상당히 양호한 모습이고, 근데 그 경주의 드래곤 불패는 조건이 워낙 좋고요. 저는 사랑왕자를 눈여겨보고 싶어요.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출발 연습으로 마무리를 짓는 모습이었어요. 이 사랑왕자는 개인적인 아픔이 좀 있죠. 데뷔전에서 인기 꼴등이었습니다. 인기 꼴등이었던 사랑왕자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죠. 기승기수도 미덥지 못했고 능력이 완전히 감춰져 있던 사랑왕자를 인기 꼴등이었을 때 박태준 기수와 더불어서 추천을 드렸는데, 그 경주에 이제 박태준 기수가 입상을 했지만 결국에 이제 초고배당이 터지고 말았죠. 그렇지만 사랑왕자가 그 경주에서 여러 가지 방해를 받았고 경주가 잘 풀렸으면 박태준 기수를 이겨낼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보는데, 그동안의 단점인 모래 맞는 거에 굉장히 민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망사가면으로 변화를 주고 주중 내내 문세영 기수가 상당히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조금은 힘으로만 뛰는 경향에서 걸음의 조화감이 생성이 되기 시작했고 망사눈가면으로 변화를 준 효과가 나타난다라면 충분히 좋은 모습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 사랑왕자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다. 토요경마에 출전하는 말 중에서는 휴장 때 제가 딱 걸린 고배당마로 추천을 드렸던 말이 있어요. 설 휴장 때. 그리고 주력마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말이 십육 조 마방의 미스터 트롯입니다. 최범현 기수는 이제 경마 팬들도 다 알아요. 조교에 늦게 나오시고 일찍 퇴근하시고. 그런데 어제도 제가 조교를 끝나고 가는데 그때 퇴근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오랜 기간, 오랜 시간 동안 조교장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아침에 제가 조교장에 나오는데 최범현 기수와 또 같이 왔어요. 굉장히 일찍 출근하셨다는 거죠. 이번 주에 최범현 기수의 행보는 여러 가지 면에서 전주에 대상경주 부산일보배를 우승을 한 여세를 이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 주자가 미스터 트롯이죠. 사세마로 아낄 이유가 없는 말이죠. 승급전이긴 합니다만은 데뷔 전 말씀드렸던 그 경주력보다 더 나아진 경주력 발휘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는 미스터 트롯. 부경의 말들 중에서는 일경마에 출전하는 크리솔 시에로가 있어요. 전경주 이성재 기수의 기승은 거리가 늘었다 하더라도 전혀 마음에 들지 않는 기승 내용이었어요. 자, 이번에 다나카 기수 한 장이라면 크리솔 시에라는 분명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중장거리에서 활약이 더욱더 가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크리솔 시에라 공략을 해보고 싶고요. 육경주에 출전하는 대지 초이스가 있죠. 전경주에는 워낙 강한 상대들 빅스고라든지 대한질주의 벽을 넘어서지를 못했어. 자신의 경주력을 뭐 한껏 모두 다 풀어내지를 못했던 말이 대지 초이스예요. 자, 그런데 이번에 이홍락 기수로 교체가 되면서 감량 이점도 가지게 됐고 편성도 해볼만 하기 때문에 최근에 큰 경주에서 아쉬움을 충분히 털어낼 수 있을 만한 편성을 만났고 적의 상태도 상당히 양호, 양호한 걸로 평가를 내릴 수 있는 말이 바로 대지 초이스입니다. 이번 주에 헤럴드 경제배가 출전을 합니다. 서울의 말들이 많이 출전을 하고 있고 부경의 말들은 소수 정예, 정예 부대가 올라왔는데 물론 위너스맨이 없는 정예 부대가 올라왔죠. 위너스맨은 그 당시 이제 뭐 현장에서 바로 말씀을 드렸죠. 더 이상 볼 수가 없을 것 같다. 경주 끝나고 그랑프리가 끝난 이후에 위닝런 할 때 모습을 보니까 회복이 조금 쉽지 않다는 얘기가 들려요. 여하튼 위너스맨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개의 말들이 욕심을 낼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전경주에는 빅스고를 자신 있게 이 방송을 통해서 휴장기 동안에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 이렇게까지 백 퍼센트를 맞추는 말이 많지가 않다. 대상경주를 앞두고. 그런데 빅스고는 백 퍼센트를 맞췄기 때문에 좋은 모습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승까지 해줬죠. 근데 빅스고보다 이번에는 부경의 말들이 눈에 띕니다. 글로벌 히트 스피드 영, 이십육 조 방동석 마방의 두마필, 오늘도 두 마리가 병행을 했고요. 부경에서도 전주 전전주 지속적으로 두 마리 병행 훈련을 하면서 준비를 해왔는데 모두 상태가 양호하고요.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음, 박재희 기수가 기승하지 않은 그랑프리 대상경주 이후에 조그만 하향세를 보였던 투혼의 반석입니다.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요. 말 상태가 부쩍 올라온 모습이고 투지라든지 걸음의 초화감, 걸음의 활기감, 걸음의 안정감 상당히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엔 결코 쉽게 물러설지 않을 것 같은 모습입니다. 또한 크레이지 콘티가 칠 세마이긴 합니다만 어제는 굉장히 말 상태가 좋았어요. 어, 이거 별표를 줄 정도로 이거 말 상태가 왜 이렇게 좋지?
그렇게 생각이 됐었고 코리아컵까지 출전을 했던 말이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이 약간 떨어지는 모습인데 일단 어제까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요. 문세영 기수가 나올 스나이퍼의 기승을 하게 됐는데요. 문세영 기수는 원래 행복왕자의 기승 예정으로 출전 등록이 돼 있었고 준비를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나올 스나이퍼는 박은영 기수가 조교를 했었는데 행복왕자가 출전을 포기하면서 문세영 기수가 자연스럽게 나올 스나이퍼에 다시 기승했다라는 부분만 경주 쪽으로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서울의 말들 중에서는 심장의 고동, 티즈 바라우즈, 티즈 바라우즈 전경주 울프플레이에게 졌습니다만 그때보다는 말이 좀 더 가벼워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 저는 일단 부경의 말들 쪽에 조금은 더 무게를, 중심을 더 보고 싶습니다. 특공대를 파견한 부경의 특공대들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소수정예 특수부대가 올라왔죠. 좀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조교 후에 뭐 전달해드릴 내용이 있으면 조금 더 금요일날 조교 후에 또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과천 새벽조기장에서 김상윤이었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